원래 창모는 잘생겼대.
형 카카오 택시 잡아드릴게요, 형.
오케이.
구창모가 백수였다면
아니, 형, 화내지 마시고.
삼성 그 슬리퍼 끌고 나가고
아니, 잠깐. 형, 화내지 마시고 그냥 집에 들어가세요, 형. 인정하시고.
그랬다면
인정하고 그냥 들어가라고.
기억에도 뭐가 인정해요?
인정해.
아, 이걸 벗으라고.
창모보다 못생겼다.
아니, 벗지도 않고 맨날 계속 쓰고.
이거 네가 껴봐, 네가 껴봐, 네가 껴봐.
그럼 내가
잘생겼어. 좋은데? 존나 좋아. 야, 이게 다른데, 약간?
장님
아, 뱃사공 아니야, 이거. 야,
뱃사 고용 닮았어요.
야, 자기야.
자기야, 어디.
씨발 이기려고
아, 형.
창모 장이래. 창모, 일단 창모 이겼어, 머리.
아, 형, 저랑 잡아주세요. 자기야.
가자, 잠깐만.
아, 이 형 와꾸 줬대.
누구 보고 쓴 거야?
아니, 나 그냥, 얘기 듣고 거야. 왜, 너 흥분하냐?
그냥 전 얼굴 선이
아니, 난 참지, 당연히.
선을 봐요, 선.
왜냐면은, 이 형은,
창모 승리, 창모 개귀엽다.
이 형 같은 경우는, 진짜 열등감이 쩔어.
누나 골라줘, 누나. 창모가 잘생겼어, 뱃사가 잘생겼어. 창모가 잘생겼어, 뱃사가.
What the fuck?
끌게.